안녕하세요, 샘킴입니다. 여러분 혹시 세상에서 음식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시나요? 바로 함께 나눠 먹는 겁니다. 그래서 저 샘킴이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한 끼를 나누기 위해서 옥스팜과 함께 푸드트럭을 시작했습니다. 글로벌 식량 위기 극복을 위해 한 끼를 함께 나눌 후원자분들을 찾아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 처음으로 달리기 시작한 푸드트럭. 뜨거운 여름을 지나 추운 겨울이 되기까지 멈추지 않고 전국 곳곳에서 두 달에 한 번씩 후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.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에스엔에스, 온라인상에서도 참여하고 공감해주신 덕분에 저 샘킴과 옥스팜 푸드트럭이 더 힘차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. 샘킴이 함께하는 옥스팜 푸드트럭에 참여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의 소중한 나눔으로 저희도 또 다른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는 한 끼의 소중함을 나누는 일을 멈추지 않을 테니까요. 여러분의 지속적인 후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